대에이스와의 충돌로 이강인에 대한 비판이 과격화하고 있다. 지금 한국 축구대표팀은 역대급 사건으로 역사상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과 이강인이라는 한국 축구사의 최고의 절정기의 스타와 떠오르는 스타의 격렬한 몸싸움으로 한국 문화 역행의 충격을 떠나서 축구 문화에서도 해외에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당사자들의 구체적인 입장 표명이 없는 상태에서 온갖 억측과 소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시끌벅적합니다. 한국 축구 사상 성적에 따른 것이 아닌 이러한 유례의 역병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손흥민의 지지와 이강인을 옹호하는 팬들로 나뉘어지는 상황까지 치닫고 있는 현상들이 SNS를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축구팬의 입장으로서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뿔 모질이 새끼들. 중국아 시키더라. 경찰들 용간에 놀아나는 거.
옆나라 일본도 이 소식을 전하는 기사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중 한 기사를 살펴보고 그 기사의 댓글 반응으로 이 난국을 타개해서 타개하는 지혜를 얻고자 합니다. 대에이스와의 충돌로 이강인에 대한 비판이 과격화하고 있다. 에이스와의 충돌에 따라 한국 대표의 유망주 이강인은 역풍을 받아 국내에서 맹렬한 패싱을 당하고 있다. 카타르에서 아시아컵 준결승 전야의 숙소에서 손흥민과 몸싸움의 소동을 일으킨 이강인이다. 대회 종료 후에 신구 에이스의 내분이 특종되면서 비판의 목소리는 확대. 이강인은 자신의 SNS로 사과했지만 한국 축구의 얼굴인 손흥민에게 대들었기 때문에 주로 국내 팬들의 책임을 계속 추궁당하고 있다. 일부에서는 이강인이 광고도 배제되고 있고 사회적으로도 비난이 심해져서 비판은 이강인의 가족들에게도 옮겨 붙고 있다. 한국뉴스 미디어 뉴시스는 언니 이정은 씨의 SNS에도 동생을 제대로 관리해라라고 항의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다. 물론 이정은은 이번 소동과는 무관하다. 조선일보는 가족에게 도대체 무슨 죄가 있다는 것일까 라고 지적하고 이강인을 개인 공격하고 가족까지 비난하는 것은 일선을 넘은 행동이라고 논하고 있다. 대표팀의 탁구 소동의 여파는 금방 사그러들 것 같지 않다. 이 기사에 대한 댓글입니다. 한국은 원래 개인 공격 비방 중상이 많았고 특히 스포츠 선수나 연예인이 피해자였다. 범죄 방지가 될 것 같지만 아직 검거율은 오르지 않는 것 같고 이제 법을 개정해 익명으로의 코멘트를 할 수 없게 하든지 댓글 등록 시 익명이라도 본인이 특정할 수 있도록 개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오래전부터 일본에서도 익명이 아니라 실명 등록으로의 발신을 의무화하는 것이 좋다는 여론이 있는데 전혀 그쪽으로 나아갈 기색이 없다. 정보 조작하고 싶은 인간에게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실현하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도 비방 중상이나 자살자는 늘어나는 것은 틀림없다.
Wow.
당사자였던 이강인의 사과 발언 나왔습니다만 구세대들 젊은이를 일절 옹호하지 않기 때문에 사태 수습의 생각은 전혀 없어요. 아마 다른 기존 베테랑들도 지금의 자세를 관철해. 한국축구협회도 젊은이를 보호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발광한 한국 국민의 모순은 젊은이에게 계속 향해 관련된 모든 것에 퍼져나갈 것으로 보인다. 다음 시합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주어진 일을 완수하려고 선배 선수가 말을 걸었을 때 왜 탁구를 이유로 거기까지 비틀었지요? 보도되지 않은 내용, 두 사람밖에 모르는 확대된 일이 있을 것 같다. 한국의 일이니까 이대로 여론의 폭력이 선수를 파괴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강인의 누나가 TV에 나가서 혜택을 받고 있으니까요. 타인이 얻을 수 없는 경제적 이익을 얻고 있는 이상은 비판의 대상이 될 가능성은 높다. 이강인 등 젊은이에게는 아직 다시 할 수 있는 기회는 있지만 31세의 손에게는 아마 마지막 대회가 될 것이다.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일본 언론, 인터넷 활동가도 거의 같은 일을 하고 있겠지요. 일본 언론은 트위터가 시작될 때부터 한국화가 꽤 진행되고 있다. 한국에서 가족에게 공격은 옛날부터 보고 있었다. 일본도 마찬가지 아닌가? 지코 재팬에서도 라카타와 후쿠니시가 충돌한 것처럼 팀 내의 싸움은 다스릴 일을 하지 않았던 감독이 나쁘다. 클린스만 씨가 그런 갈등을 해결하고 있었다면 아시아배의 결과는 달라졌을 듯.
Wow.
어쨌든 한국 대표 감독의 경질은 없었을 것이다. 정말 생각입니다만 뭔가 이런 일들이 나오자마자 씹어 악태를 드러낸다. 거기다가 연동하여 다른 것들에도 비난한다. 좋은 사람도 있지만 이런 일에 가려져 머리에 총 맞아 피가 나오는 사람 많지 않나? 일본의 스즈키 선수에 대한 비방 중상 차별도 어딘가의 대회는 경기보다 이런 비방 중상이라고 하는 쪽이 눈에 띄는 대회였던 느낌과 같구나. 어리석음, 분노 어른스럽지 않아. 일본의 SNS민도 대단하지만 여기까지 이성은 잃지 않는다고 생각해. SNS로 누가 행복해졌지? 전 세계 폐지로 하면 좋겠다. 혹은 얼굴 사진과 실명이 아니면 투고할 수 없게 하든가. 분위기를 이어가고 싶은 손흥민 쪽과 숨을 쉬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이강인, 어느 쪽도 중요하겠지만 옳고 그름의 배경에 장유유서의 유교적 생각이 있겠지. 가족은 무관하다. 하지만 거기까지 비판의 모순이 향하는 것이 한국. 최근에는 일본에서도 SNS라면 무엇이든 말해도 좋다라는 현상이니까. 애초에 이런 사소한 싸움 정보. 어째서 세상에 나돌았습니까? 그 최초가 어디였나요? 본인뿐만 아니라 그 가족이나 다른 것에까지 비방 중상하는 것은 전세계 공통이군요. 누나까지 탓하는 건 그만해. 진짜 에이스와 유망주라고 하는 차이야. 일본에서 모리야스오 비판하고 있는 너희들도 같지만 개인 공격이 다가오는 곳이야. 일본에도 있지만 개인 공격을 비방 중상이 아니라 정당한 비판이라고 하는 녀석들이 다수 있는 장소야. 당신으로부터 비판받는 말을 해도 또한 법적인 근거도 없다고 해도 자유롭게 글을 써버리는 곳이야. 이해되지 않는다. 이 선수라면 벌써 어딘가에 망명했다고 생각해. 그런 썩은 나라는 버리고 자유롭게 축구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 좋다. 흠 뭐야? 중국을 비롯해 한국 등 SNS를 중심으로 비방 중상이 심하다.
최근에는 일본까지 SNS에서 비방 중상이 심해지고 있다. 익명으로의 투고를 그만두고 실명으로 변경하면 일본에서의 비방 중상은 없어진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대응하는 느낌은 없고 앞으로 더 심해질 것이다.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비방 중상과 불매운동은 정해진 행동이군요. 이후 일본의 탓으로 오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네요.
축구 광팬의 한 사람으로서 평소 손흥민, 이강인 두 사람 모두의 광팬으로서 이번 사건으로 인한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저와 같은 분들이 많으리라 예상됩니다. 아직까지 당사자들의 정확한 코멘트들이 없으나 보도된 내용으로만 봤을 때는 주장인 손흥민 선수에게 따르지 않고 몸싸움으로까지 반항했다는 이강인 선수를 옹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확대 재생산하면서 양쪽 서로에게 상처를 주면 안 될 것입니다. 특히 이 문제를 드러내야 했었을 그 누군가의 책임과 의도를 알고 싶을 뿐입니다. 하루빨리 이 사건이 마무리되고 이를 토대로 한국 축구가 새로운 도약을 하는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